잡곡밥 무조건 많이 넣으면 안 되는 이유.
엄마, 나 건강 챙긴다고 요즘 잡곡밥만 먹거든.
잘했네. 찹쌀, 수수, 조, 율무도 넣었겠지?
응, 잡곡은 많을수록 좋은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잡곡밥에도 과유불급이 있습니다. 첫째, 찹쌀은 혈당지수가 무려 86입니다. 전분이 많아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어요. 당뇨, 혈당 걱정 있는 분들에겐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둘째, 잡곡 종류는 많을수록 좋지 않습니다. 우석대 연구 결과 5가지 잡곡 조합이 가장 단백질, 무기질, 항산화 효과가 높았어요. 너무 많으면 오히려 소화가 안 되고 영양 흡수도 떨어집니다.
그럼 추천 곡물은요?
현미, 보리, 귀리는 식이섬유 풍부해 혈당 조절에 좋고, 귀리는 베타글루칸으로 심혈관 건강에 도움, 서리태, 검은콩은 단백질 보충 항산화 효과와 포만감, 그리고 잡곡과 백미는 4대6 비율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흰쌀을 너무 줄이면 소화가 더 힘들 수 있어요.
엄마, 나 그냥 아무 잡곡이나 막 넣었었네.
내일은 서리태랑 보리 넣은 엄마 표잡곡밥 어때?
완전 좋아.